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학생 홍보대사 차오름 15기 이가영 대사입니다. 오늘은 운동장에서 체전이 있을 예정이어서 운동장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동해물과 백두산. 저희는 김치전이랑 보쌈이랑 수육이랑 김치랑 두부김치 먹습니다.
와, 맛있겠죠? 국제무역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국제무역 시작.
국제무역
화이팅!
일어서 빌딩 뽑아 그냥. 준비!
파이팅!
일어서 빌딩 뽑아 그냥. 준비!
네, 해보세요 한번. 네, 비록 제가 능력이 부족하지만 오늘 우승했다 생각하고 항상 우승하면 나이스! 우승! 나이스!
준비 시작해줘, 누가. 준비 시작!
안녕하십니까. 창원대학교 학생홍보대사 차오름 15기 전기공학과 20학번 김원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공과대 체육제전 제가 오늘 하루 브이로그를 담아볼 예정인데요. 그러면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족구 경기가 끝나고 이제 축구를 바로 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저의 오늘 모든 경기가 끝나고 부스로 돌아와서 이제 체전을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십니까?
오늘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뭐 전기과 인사해요. 아, 참 오늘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참 좋네요.
2025학년도 공과대 체전 종합우승 한 번은 520점을 획득한 전기공학과입니다.